합니다. 행주 씨의 사연 소개 시간 갑니다.
기대됩니다. 자,
네. <laughs> 아니 왜 웃으세요?
아, 보이비 씨랑 우리 웃으면 안
아유,
네.
돼요.
예, 웃지
예.
자, 2271님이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않겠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걷기 동호회 활동을 하고 있걸랑요. 거기에서 만난 여성 회원하고 잠깐 썸을 탔는데 연인으로 발전을 하지 못했어요. 그냥 친구 사이로 돌아왔는데 하지만 저는 아직 마음이 조금 남아있는 상태라고요. 여성 회원인 편의상 구썸녀로 지칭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6월 중순 새로운 남자 회원이 들어왔는데요. 구썸녀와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더라고요. 둘이 사귄다고 하네요. 진짜 참나. 저 기분이 very 꽁기꽁기한데 이런 제 기분을 대변할 만한 노래가 있을까요? 정말 이 두 분의 사이 정말 나빠셔.
자, 오늘도 행주 씨의
와, 네, 네,
야, 정말 이 리듬감, 예, 이 리듬감과 이
사연. 네.
네,
중간중간에 이 호흡,
네,
네,
예, 인정합니다.
정말 이 참 글자를 맛있게 살려요.
예,
네.
네, 좋습니다.
인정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인정합니다.
자, 근데 이번에 되게 특별하잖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예, 청취자분이랑 저희가 처음으로
예,
네,
맞아요.
소통을 하면서 이 3라운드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예. 일단은 저희가 선곡을 각자 얘기를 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청취자분이 판단을 해주시는 거니까 어떻게
네네. 네네.
좋습니다.
그러면 2라운드 우승자인 보이비 씨부터.
아니, 저는 누가 봐도 잠깐 썸을 탔다는 건 호감이 있으니까 썸을 탔겠죠.
오케이.
잠깐 썸을 탔는데 그냥 연인까지는 못 가고 나는 그냥 옆에 친구 정도로
오케이.
뭐 진짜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에요, 뭐.
남았는데, 네, 그러다가 진짜 좋다가
아, 그러니까 막 되게 좋은 그냥 저스트 오빠 동생으로 가자 뭐 이런 거니까.
그러다가 이제 다른 사람이랑 사귀어버리니까 아이고 좋다 말았네. 저는 장기하와 얼굴들의 좋다 말았네를 가져왔습니다.
아니 뭐 오늘 장기하 씨 노래로 뭐 그냥 뽕을 뽑으려고.
제가 지훈 씨, 제가 장담하는데요.
아니, 나 시티라이프도 가져왔어요.
예.
장기하 씨 검색했다가 이걸로 또 이것도 가면 되겠다.
예. 그러니까 느리게 걷자 밑에 있었어.
절대 아닌데.
<laughs>
아 진짜. 아 근데 보이비 씨 좋다 말았네 말은 되지만요.
네.
좋다 말았네는 되게 쿨한 거예요. 예, 지금 이분의 태도랑 맞지 않아요. 이분의 심정은 지금 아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 나만 세대인 것 같고 <laughs> 나만 지금 와 진짜 뭔가 나는 왜 안 되지? 나는 이용당한 것 같고 조금 속상에 빠졌어요. 진짜로 혼자 상처받았어요. 근데 좋다 말한 애는 아 뭐 안 된 거지 뭐 되게 쿨한 심정인 거예요.
말씀하세요.
되게 지금 음악을 이해를 안 하고 선곡을 되게
그래서 우리 행주
자,
빠르게 하시네요.
씨, 예, 행주 씨가 어떤 곡을 갖고 오셨는지.
지금 시간이 부족합니다. 저를 깎아내리실 시간에 어떤 곡을 가져오셨는지 네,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 두 분 사이에서 <laughs> 두 분의 사이에서는 완벽하게 이어질 수 없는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네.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
갔다 하다가
보니까
한마디 때문에
<laughs>
지금 계속 똑같은 말 하지 마시고
가져왔어.
아니 나는 이거 좀 나 이거 좀 붙여야 돼.
시간이 없다고요.
이러면
빨리 빨리.
네,
상훈이 곡 소개도 못해.
나 완전히 세됐어. 싸이가 부릅니다. 새.
저는 저의 경험이 06년도 제가 이제 그 장미꽃 백송이를 주면서 고백했던 그 여인이 같은 과에서는 오빠 나는 연인으로 하기가 싫어.
아, 일산.
해놓고 바로 다음에 새로 들어온 신입생과 연인이 되는 걸 바라봤어요.
와, 이거 경험을
그때
네, 리얼 스토리죠.
이거를?
제가 느꼈던 그 감정을 고스란히 담은 노래 바이브의 좋은 오빠 동생으로만 가져왔습니다.
자, 이런 솔직히 뭐 인정합니다. 세 곡 다 쟁쟁하고요.
네네.
네.
저희 바로 청취자분 한번 전화 연결해서
맞아요, 맞아요.
하고 바로 선택 들어보죠.
네, 선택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신지 네, 자기소개 부탁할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저는 충청북도 청주에서 회사원으로 일하고 있는 킨카라고 합니다.
아,
<laughs>
킹카 킹카
8911.
1, 킹카 킹카.
8911 킹카 킹카.
자, 그러면 저희 사연에 저희 선곡 어필까지 들으셨는데 간단하게 네, 어떤 곡에 투표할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유까지 좀
네.
아, 우선 한 분을 제외하자면 저는 행주 오빠 말에 좀 일리가 있었던 게 그 혼자만의 되게 쿨한 상황인 것 같아요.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그 선곡은 너무 쿨했습니다. 그래서 보이비 오빠는 일단 제외고요.
보이비 좋다 말았네요.
아, 진짜
아,
예.
음잠 진짜.
좋다 말았네.
와, shout out to 청주.
예, 그리고 이제
I'm 행주.
그리고
<laughs> 저의 경험에 빗대어 이제 보았을 때 저는 이제 지구인 오빠의 사연에서 너무 가슴이 뭉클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진심이 담긴
오케이.
진짜 나.
선곡 너무 마음에 들었다. 저는 그래서 지구인 오빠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laughs>
오케이.
아, 진짜 아픈 사랑하는 사람들 그만 좀 해요.
I
이런 커넥션 좋지
잠시만요.
love
잠시만요.
않아.
킹카 씨, 킹카 씨.
you 8911.
네, 네.
저 이용하신 거예요?
네.
<laughs>
보이비 좋다 말았네.
아니, 와, 저만, 와, 저 세대네요.
아, 근데 진짜 우리 8911님 뭐 이런 전화 연결도 너무 감사하고요.
행주 갖고 왔다 갔다.
진짜 계속 사연 보내주시고 계셔서
아,
아, 그렇죠.
저희 라디오가 정말 정말 풍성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힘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지금 청소하다가 전화 연결해
<laughs>
오늘 또 8911님 아까 그 문자 보내주신 거 보면은
주셨다고.
기둥에.
예.
기둥에 또 물이 흥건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비가 많이
아,
저희가 예.
와서.
건물에 물이 샜는데 지금 몰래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치킨 쿠폰 드릴 테니까요.
아유, 이게 또.
오늘 맛있게 치킨 드시길 바랍니다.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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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서 최종 스코어 동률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 김동률이에요?
1대 1대 1입니다.
예. 근데 또 어찌됐건 저희가 뭐 이건 다음으로 넘기고요. 그러면 치킨은 저희는 어찌됐건 이제 인사드려야 될 시간인데
네네.
네.
바이브의 좋은 오빠 동생으로만 들으면서 저희는 인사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리듬파워였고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오후 2시는 리듬파워 X2!
X2! Yeah!